뚜두! 쭈리안입니다.
Good shot.
샤.
수박엔 설탕이지.
야, 원래 수박엔 소금인 거 알지?
사마귀.
오, 이걸 잡는다고? 연속 버디?
최고.
너 사마귀한테 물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어. 사마귀 생기지?
씻을 거예요.
중요하지 않아. 코스 따라 가면 돼.
지금 연습 라, 시합 전날 연습 라운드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연습 라운드를 하는 동반자는 누구일까요?
뚜두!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쭈리안입니다.
쭈리안님 요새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 주연이가 너무 유튜브 바빠서 저를 출연을 안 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탁하고 사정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제가 쭈리안이 사정사정해서 제 유튜브에 출연을 시켰는데 저희 어때요? 눈만 보이는데? 그래도 이쁜가요?
눈만 보이니까 예쁘죠?
눈만 보이니까 이쁜 거야?
눈만 보이니까 예쁘죠?
앞으로 방송할 때 마스크 끼워쳐야 되는 거야?
<laughs> 오늘 감?
오늘 감 어때? 버, 버디 많이 치던데.
사실 이게 뭐 내 실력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laughs> 지금 샷 컨디션이 너무 좋고, 그리고, 그리고 주연이보다 잘 치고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주연이보다 버디를 많이 하고 있어서 기분이 더 좋고, 그리고 주연이보다 후반에 더 잘 칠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뻔뻔해요, 쭈리안. 기분이 좋아? 그거는 오산이야. 후반에 내가 더 잘 칠 거야. 이렇게 오늘 비가 조금 왔었는데 그래도 날씨가 조금 개는 듯 하다가 제가 비 그쳤다고 하니까 다시 비가 와요. 네. 저도 시합 전날 오랜만에 연습 라운드를 해서 오늘 저도 샷 감이 나쁘진 않지만 조금 소연이가 감이 너무 좋은 관계로 그래도 후반에도 열심히 코스 체크하고 치겠습니다. 어. 야, 너 설탕 너무 범벅하는 거 아니야?
수박엔 설탕이지.
야, 원래 수박엔 소금인 거 알지?
너 소금파야?
어, 나는 무조건 소금, 소금이 더 달아.
난 설탕파.
이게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하면 카메라 돌아와요. 그래서 저를, 저를 찍고 다시 쭈리안을 찍고.
오, 나이스. 연속 버디.
와! 나이스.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 내가 홀업 해야 돼, 지금?
오케이다.
어떻게 홀업 해야 돼?
주연이 키보다 짧으니까 호, 홀아웃 안 하고 오케이 해줄게 내가.
연속 버디?
최고. 최고.
아.
최고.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갤러리.
뭐라고?
어때? 티샷.
한번 해봐.
티를 날리는 샷. 티샷 하겠습니다.
잘 치세요.
네.
오, 야, 삼백 미터 나가겠는데? 여러분은 지금 고품격 티샷을 보고 계십니다.
우와!
Good shot!
<laughs> 허리 나가는 줄 알았어.
티샷.
홍주연 프로의 티샷.
빈스윙 힘찬 것까지 포인트 줘.
오, 좋아요. 티로 한 십 미터 날리겠는데? Wow, good shot! Good shot! 티샷.
티샷.
티샷. 좋아요.
야! 허리 아파.
그치, 아프지?
아파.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어. 티샷. <laughs> 진짜 티샷.
티샷.
아, 방금 웃겼다, 근데.
이번 거 좀 웃겼어, 그치?
티샷. 갑자기 왜 티샷 한 거야, 너?
아니, 티샷 이제 빈스윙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티가 있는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티샷이잖아. Good shot. 아, 멋진 티샷이었습니다.
티샷.
티샷.
잔디만 파는 거야. 응. 가서 세컨 샷. 그러고. 착한 사람만 보이는 공.
우리 근데 내기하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
샷. 오, 코스 따라서.
일명 역세권이라고 해.
<laughs> 카트에서 많이 안 움직이는? 오늘 리본이 좀 이쁜데?
예뻐? 처음 해봤어. 어때? 예뻐? 나 예뻐? 이건 어때?
리본이 이뻐.
이건 예뻐?
그리고 지티지의 대장. <laughs> 오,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하나, 둘, 셋. 루틴이에요.
지티지의 심장!
와!
Good shot!
Good shot!
Nice!
샷! 와, 시, 저희보다 한 삼십 야드 더 앞에 가 계세요.
너무 잘 치시는 거 아니에요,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를 친 느낌으로 첫 몰라? 약간 훅라인이니까 왼발 오픈하고.
어, on만 되는 샷.
너무 밀었다.
On green shot.
Second shot.
Second shot. Good.
Nice. 내 옆으로 따라오네. On green shot.
나 솔직히 구 번 아이언으로 저렇게
<laughs> 저렇게 치면 화, 화나지.
저렇게 치면 진짜
채찍지.
큰일 나, 큰일 나. 사마귀.
오, 이걸 잡는다고? 너 쏘인다? 오. 안 돼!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너, 내가.
아니, 내 손을 모를라 그랬어.
너 사마귀한테 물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어. 사마귀한테 물으면 사마귀, 사마귀 생기지?
어. 왜 진짜 잡을 생각해? 나는, 응, 응, 응.
아니, 난 이게 끝에를 잡아서 얘가 못 날아가게 잡으려고 그랬는데 얘가 갑자기 끝을 잡더니 손을 이렇게 해서 내 여기를 찔렀어. 그래서 아야 했어. 아, 구 번 아이언 진짜 사고네.
야, 구 번을, 야, 진짜 저기 뭐, 제 동남아에다 갖다 놨네.
근데 사실 연습 라운드 때 이렇게 한번 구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 멀리 쳐봐야 또 대회 때 잘 치고 하니까 정신 차리고 쳐야지.
응. 멀리 쳐? 잘 친다고? 그래, 뭐, 시합 때는 붙겠지 뭐.
너 때문에 정신 못 차려서 그래.
<laughs> 왜? 내가 너무 잘 쳤지, 솔직히.
음, 음, 당황했어.
버디버디 당황했지. <laughs> 나 너무 잘 치는데?
컨디션 나쁘지 않은데?
우승하겠는데? 라이를 너무 대놓고 밟은 거 아니야? 응?
아니, 여러 사람들이 다 밟고 간 자리야.
<laughs>
내가 밟아서 들어갈 수도 있어.
내 거 안 들어가면 쭈리한 책임입니다.
네, 안 들어가면 쭈리한테 소리, 손해배상하세요. 이거 쭈리안 때문이네.
오, 저 때문이에요.
소연아, 잘 봐.
쭈리쭈의 버디퍼.
이게 버디라는 거야.
일단 라인은 상당히 왼쪽에 많이 겨냥을 하고 있지만 저걸 내, 저걸 내칠지 아니면은 그대로 칠지 한번 보실게요.
아니야, 잘 났어. 이제 시작한다 또.
많이 불고 있고요.
Good! Nice birdie.
후반 삼 버디!
Nice birdie.
어때? 잘 쳤지? 솔직히 잘 나오지 않았어?
Nice.
너가 막 좌측 났다 그래가지고 약간 의심을 했지만 다시 나를 믿고 쳤어.
어. 바람 타고 들어간 것 같아.
<laughs> 아, 잘 친 샷을 좀 찍어야 되는데.
바람 따라.
그래도 난 퍼터를 좀 잘하는 것 같이 나왔어?
잘하는 것 같지가 않아. 넌 퍼터를 잘해. 넌 퍼터를 잘해.
전 퍼신입니다.
그럼.
육 번 홀을 공략을 해볼 건데요. 어, 육 번 홀 여기 하수구가 여기 백팔 미터. 그럼 백팔 미터에서 발자국 하나, 둘, 셋. 한 두 발자국 반이지만 저는 세 발자국을 생각하고, 그럼 이 하수구에서 삼을 빼면 백오, 엣지까지 백오고요. 지금 핀위치가 앞핀인데 저는 그러면은 한 pinpoint가 한 십 미터라고 생각하고 백십오 정도를 생각하고 치겠습니다. 언니 저 피칭구만 주세요. 저 핀위치가 벙커 뒤에 핀이 있기 때문에 딱 캐리로 벙커만 넘어가는 샷을 치면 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애매한데 피칭을 쳐볼게요. 바람이 좀 불고 있어서 저는 캐리 백십 생각하고 구 번을 치겠습니다. 딱 저 벙커만 넘어가면 딱 붙는 거리니까. 아, 좀 생겼다.
바람 따라 왔다가 <laughs> 이슬처럼 살.
야, 그렇게 짧게 찍으면 어떡해. 아, 진짜.
땅꼬마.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짧게 찍냐고. 아, 진짜. 그만 좀 찍어. 야, 진짜 작아. 제 쭈리쭈티. 제가 사실 여러분 이렇게 정말 큰, 큰데요. 아, 이렇게 각도를 이상하게 찍으니까 짧아 보이네.
근데 이렇게 찍어도 짧아. 와, 근데 진짜 짧아 보인다. 어떻게 찍어도 길게 찍을 수가 없어.
아니, 오늘 옷이 살고 싶어. 전 온그린만 됐네요. 저 왼쪽에 온그린 하나 찍어. 응. 거리는 맞았는데.
거리는 맞았는데.
저희 지티지의 심장.
와!
<laughs> 지티지의 심장. 지티지의 오백.
Good shot.
지금 핀 포지션이 이쯤 중앙 쪽에 있는데 제가 여기다 쳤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렇게 삼 점 사, 삼 점 칠 내리막 슬라이스인 게 되겠죠? 그러면 생각보다 조금 많은 경사와 많은 lie가 있습니다. 감안해서 쳐볼게요.
나 여기서 라이브. 야드지북대로 라인을 여유 있게 보고 내리막도 보고. 이렇게 우측으로 티샷이 조금 미스가 났으면 드롭을 해서 아, 아니, 아니 근데 이 카트 도로 드롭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카트 길에서 치는 게 훨씬 공략적으로 좋습니다.
아니야, 카트도로 맞은 거야.
샷! 올라가나? 오, 나이스.
미스가 아니라 잘 쳤는데 카트도로 타가지고 여기로 올라간 거야.
응, <laughs> 알겠어. 아니, 나는 드롭하는 것보다 저렇게 카트 도로 밟고 치는 게 좋다고.
안 좋았는데?
아이. 나이스 컨트롤. 오늘도 어김없이 다키다팜에 왔는데 전 정말 여기 다키다팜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먹으러도 온 적이 있을 정도로. 근데 오늘이 일요일이라 그런지 대기 손님이 좀 있는데 그래도 뭐 앞에 두 팀이니까 뭐 금방 빠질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삼십사 분이고요. 어, 좀만 기다렸다가 있으면 금방 들어갈 것 같아요. 역시 찐맛집.
근데 여기 바뀌었다, 뭔가 바뀌다가.
뭐가?
내부 좀 바뀌었는데?
여기 훨씬 좋아.
우리 예전에 먹었을 때랑 좀 달랐어.
아, 너 오랜만에 왔구나.
나 몇 년 만에 온 거야?
여기가, 아, 그래?
거의 오 년 만에?
여기가 이제 와인 창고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고기랑 와인이랑 같이 즐길 수가 있어. 하지만 우리는 어
와인? 마셔.
까본데. 아. 이게 뭐야? 너가 있지? 어, 어, 뭐야, 어, 뭐야?
오, 오, 오. 이거, 근데 이거 지금 누른다고? 이거 어디서 날라온, 날라온 거네?
에이씨, 날라온 건가 뭐. 어디? 아니, 어디?
날라왔으면 얘기 좀.
모자라고. <laughs> 어?
춥진 않았대. 이십 분, 삼십 분?
나, 나 이십 분. 삼십 분도 있어? 삼십 분 하면 안 돼, 다리 터져, 그러면.
사십오 분도 있어.
이십 분.
피처링 트라움. 이거 로운쌤이 줬어? 범근, 범근쌤이 줬어? 로운쌤이 줬어?
어, 내가 범근쌤한테 리커버리 받고 있었는데, 범근쌤 저 이거 어, 유닉스에 빌려주시면 안 돼요?
응.
삼 일 동안만? 약간은 어, 안, 안 되는데, 어, 이러시는 거야.
응. 응.
내가, 아, 왜요, 쌤? 빌려주세요. 약간, 어, 어, 이래서 내가 바로 로운쌤한테 전화, 쌤, 저 이거 빌려주시면 안 돼요?
응.
로운쌤 바로 된다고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로운쌤한테, 쌤, 근데 범근쌤이 저보고 안 된다 그랬어요. 내가 이랬거든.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안 될 리가 없는데? 걔 범근쌤, 이- 걔 범근이 이상하네? 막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맞아요, 이상해요. 그래서 바로 쌤한테 전화한 거야, 내가 이랬어.
범근쌤, 범근쌤 보고 계세요? 범근쌤, 범근쌤 나쁜 사람이야?
범근쌤 완전 나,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 범근쌤 완전 나쁜 사람이야.
왜 촬영 거부하시죠?
뭐 하는 거야?
왜 촬영 거부하시죠? 저 오늘 브이로그 인사 한번 해주세요.